용인특례시는 6일 기흥구청 광장 주차장에서 친환경 전기수레를 시범 도입하며 시승식을 개최했습니다.
과거에는 우리 미화원들께서 직접 쓰레기 봉투 이렇게 수거하셔서 손수레에 넣고 손으로 밀고 이렇게 청소를 하셨는데 이제는 전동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쓰레기와 짐을 수레에 담을 수가 있고,
전기수레는 기존 도로 청소용 손수레를 대체해 간단한 조작으로 운행할 수 있어 환경미화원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
전기수레에 대한 평가가 잘 나온다면 지금은 시범사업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전기수레를 좀 더 도입을 해서 환경미화원들이 일을 보다 효율적으로 깨끗하게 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시가 도입한 친환경 전기수레는 모두 2대로 시는 기흥구와 수지구에서 시범 운행한 후 추가 도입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